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한류와 함께 떠오른 한국 화장품 K뷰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과 유럽 등 세계에서 빠른 속도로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 한국보다 외국에서 더 유명한 한국 뷰티 브랜드 믹순과 함께했습니다. 당장 2000년대만 해도 대한민국은 그렇게 유명한 국가가 아니었죠. 해외에 나가면 물어보는 게 일본 사람이냐 중국 사람이냐, 다음에는 대한민국보다 북한 사람이냐가 먼저 나왔습니다. 뭐 북한은 다른 의미로 유명하니까요. 그래서인지 흔히들 국뽕이라고 하죠. 한국은 항상 해외에서 우리가 대단하다는 것을, 무언가 잘한다는 것을 인정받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죠? 해외 셀럽들이 왔을 때 Do you know 뭐뭐라고 물어보지 않습니다. BTS, 기생충, 오징어 게임, 넷플릭스의 드라마까지 한류는 우리가 확인하는 단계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바람이 되었죠. 윤여정 배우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죠. 한국은 갑자기 잘한 게 아니라 원래 잘했다. 생각보다 세계에는 자국의 노래와 영화 같은 문화를 소비하는 국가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할리우드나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발전된 문화를 소비하죠. 그래서 소프트 파워라고 하는 문화적 요소들이 발전하기가 힘든 환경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해외 음악을 듣고 할리우드 영화를 보기는 하지만 한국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건 K-팝과 한국의 영화이죠. K-팝과 한국 영화는 자국민들의 소비에 힘입어 90년대 아니 80년대부터 꾸준히 발전했습니다. 이제 세상에 알려진 것이지 이전부터 실력을 쌓아왔다는 말이죠. K-팝, 한국 영화와 같이 지금 한류와 함께 세계화되고 있으면서 동시에 꾸준히 실력을 쌓아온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화장품 K뷰티 분야이죠. 한국의 화장품은 1960년대 밀수 화장품의 규제가 심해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의 기업들은 화장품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1970년대에 들어서는 다양한 제품군이 생겨나며 화장하는 법까지 소개되었죠. 사람들은 연예인이 어떤 화장품을 쓰는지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여성들의 소비 패턴까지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1980년대 이후 한국의 경제가 성장하면서 화장품 시장도 달라졌습니다. 마케팅은 지금도 중요하지만 기준이 하나 더 생겼죠. 효과였습니다. 단순히 연예인이 썼다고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좋은지 나에게 맞는지가 중요해졌죠. 한국의 경제가 급성장하고 사람들은 충분히 외국 화장품을 쓸 수 있음에도 한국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애국심 때문이 아니라 한국의 화장품들이 경쟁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기술력도 디자인도 그렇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사실 지금의 한류 이전에도 한국 화장품이 해외에서 각광받은 적이 몇 번이죠. 중국에서는 2014년도부터 2017년도까지, 동남아에서는 2017년도에서 2020년도 정도까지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중국과 동남아 시장에서의 한국 화장품의 흥행은 어느 정도 하락을 예견할 수 있었죠. 바로 제조업 때문입니다. 중국이 지금의 경제 성장을 이룬 것은 제조업 덕분이죠. 동남아도 값싼 인력 덕분에 세계 기업들의 공장이 대거 입성해 있습니다. 제조업이 발달한 국가는 결국 기술력을 가져와 따라가고 자국민들은 자국의 브랜드를 소비하게 되죠. 90년대 한국의 일제 열풍이 불었다가 사그라든 것과 같습니다. 그럼 지금 K-뷰티가 뜨는 것도 같은 것 아니냐? 많이 다릅니다. 물론 지금도 중국과 동남아에 엄청난 열풍을 일으키고 있기는 하지만 이런 나라들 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 중동, 아프리카, 일본에도 다 퍼지고 있죠. 이 나라들은 이미 제조업의 시대가 지나갔거나 제조업이 발달하기 힘든 국가입니다.
자국의 제품이라는 것보다는 더 기술력이 좋은 브랜드 가치가 있는 제품을 선호하는 국가들이죠. 자리만 잡는다면 오히려 영화나 K-팝보다 더 오래가고 부가가치가 큰 게 뷰티 시장입니다. 그런데 정말 K뷰티가 해외 시장에서 잘 나가고 있을까요? 어쩌면 한류의 힘입은 그저 우리들의 환상이 아닐까요? 아닙니다. 사실 K뷰티는 한류 이전부터 해외에서 꽤 잘 나갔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얼굴에 붙이는 마스크팩, 바르고 자는 슬리핑팩, 비비크림 등 이미 기능성 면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었죠. 한류 이전부터 K뷰티는 기술력을 무기로 삼아 해외 시장에 진입하려는 시도를 그리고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한류와 함께 폭발적인 흐름을 탄 것이죠. 이건 주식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꽤 느끼실 건데 한국의 화장품 관련 주식들은 중국 수출과 관련된 이슈에 엄청난 영향을 받습니다. 한류 이전까지는 수출의 대부분이 중국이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죠. 전문가들도 이제 중국이 아닌 미국과 일본, 유럽 시장에 집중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2년 전인 2021년을 보면 한국의 화장품 수출액은 20년 대비 21% 성장한 91억 달러, 10조 원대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죠. 프랑스, 미국에 이은 세계 3위입니다. 참고로 프랑스는 연평균 6%대, 미국은 0.1% 정도 성장하죠. 무서운 속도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프랑스에 이은 2위를 기록하고 있죠. 일본에서의 수출액은 5년간 연평균 32%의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올리브영과 같은 멀티 브랜드 뷰티 스토어인 세포라와 미국 최대 뷰티 유통업체 얼타의 K뷰티 섹션이 따로 만들어졌을 정도이죠. 한국 화장품이 가장 공략하기 힘든 시장이었던 유럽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 아무리 품질이 좋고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한다 해도 과거에는 후진국에서 나온 제품을 대하듯이 했죠. 브랜드라는 게 엄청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브랜드가 어느 국가에서 나왔는지도 중요하게 생각하죠. 조금 안 좋게 말하면 콧대 높은 것입니다. 이제는 한류 덕분에 국가의 브랜드 이미지가 높아졌고 덩달아 한국 화장품의 이미지도 바뀌었죠. 물론 한류의 덕도 있지만 한국 화장품 기업들이 전면에 내세우는 것은 기술력과 성분이죠. 아무리 유행이라도 화장품은 성분이 안 좋고 피부에 맞지 않는다면 사용할 수 없으니까요. 발전하고 선진적인 산업이 건강하게 전개될 때 특징이 하나 있죠. 바로 기술 개발입니다. 기술 개발 정도를 대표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특허이죠. 실제로 한국의 화장품 관련 특허는 출원인별 특허 경쟁력을 나타내는 CPP PFS 차트를 보면 꽤 압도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래가 밝다는 것이죠. 게다가 화장품 시장은 과거와 달리 사치품이 아닌 필수재로 바뀌었고 남자들의 화장품 소비까지 더해지면서 전망도 밝은 산업입니다. 그리고 K뷰티 브랜드 중 특히 해외에서 선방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처음에 말했던 믹순이죠. 믹순은 세계, 특히 미국과 유럽에서 빠른 속도로 팬덤을 형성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어떤 점이 해외에 먹혀들었을까요? 믹순이 해외에서 주목받을 수 있었던 것은 기술력도 있지만 성분과 원료입니다. 믹순은 크게 세 가지를 내세우고 있죠. 원료주의와 acting clean beauty 그리고 미니멀리즘입니다. 먼저 원료주의, 제조사의 원료 수급을 의존하는 다른 브랜드와 달리 직접 원료를 수급하고 추출 과정까지 관리하죠. 제주도 우도에 있는 전용 병풀밭에서 재배한 원료를 제품에 사용합니다. 클린 뷰티는 친환경 포장지와 cruelty free를 실천하는 기본적인 클린 뷰티 활동에서 더 나아가 멸종위기 북극곰 보호를 위해 환경단체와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자폐를 가진 발달장애 예술가들을 후원하기 위해 그들의 그림을 제품 디자인에 쓰고 있습니다. 판매 수익금은 기부되고 있죠. 한국은 아직 좀 덜하지만 유럽과 미국의 경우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일을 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브랜드의 이미지이기도 하죠. 미니멀리즘은 제품에 불필요한 성분을 최대한 제거하고 필요한 성분만을 넣어 제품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시그니처 라인인 에센스의 경우 전성분 개수는 대개 1개에서 4개 사이로 최소한의 성분만을 담고 있습니다. 인공적인 향료, 색소, 알코올 전부 배제해놓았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 제품인 콩 에센스의 경우는 작년에 국내의 많은 판매 채널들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요. 한국인은 피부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예민한 사람이 있기는 하지만 서양보다는 동양이 피부가 좋은 편이죠. 서양 특히 백인은 피부가 훨씬 더 예민합니다. 믹순의 전 제품은 피부 자극 0.00을 판정받은 저자극 제품이라는 게 먹혀들었죠. 믹순이라는 브랜드는 국내에서도 꽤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0년 7월 브랜드 론칭 1년 만에 세포라 전국 매장에 입점하고 1년 4개월 만에 올리브영 전국 매장에 입점했죠. 이외에도 홈쇼핑과 신라 면세점에도 들어갔는데 짧은 기간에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앞에서 말했던 성분적인 면 덕분입니다. 제품력을 인정받아 피부관리 작가 산후조리원은 물론 여배우, 아이돌, 가수 등 다양한 셀럽들이 평상시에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로 알려졌거든요. 에센스는 로션과 같이 기초 화장품이니 남녀노소 다 사용하기 괜찮죠. 믹순 홈페이지 링크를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믹순과 함께한 K뷰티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